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말씀을 이제 처음에 시작에 왜 드리냐면 사실 제가 소주를 먹은 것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뉴스가 안 좋잖아요, 분명히.
네. 근데 형이 소주 먹는 건 그냥 습관성 음주 아닙니까? 뭐 속상해서 먹었다기보다는 맨날 먹잖아요.
이 핑계로 마실 때도 있고 저 핑계로 마실 때도 있고
내가 보니까
아니 뭐 내가 예.
좋을 땐
그 다음 아침에 뉴스공장에 방송이 없잖아.
네. 네, 무조건이야.
그럼 무조건 먹어.
<laughs> 100%야. 그날 그냥 형 뭐예요 그러면 100% 이거 하고 있어.
<laughs> 저녁에 이거 하고 있잖아.
어.
내일 안 나가네. <laughs>
<laughs> 아니 뭐 나한테 내가 저기 뭐야 내가 19금 영화 아 내가 요즘에 좀 지지율도 안 오르고 속상해가지고 19금 영화를 봤어. 그럼 형 믿겠어요?
안 믿지.
그거 봐요.
야, 19금 영화를 보는 거하고 소주 먹는 거하고는 다르지.
<laughs> 네. 소주 먹는 거랑 뭐가 달라요?
소주는 상처를 씻어주는 역할을 하잖아, 소독제로서.
아 나도 그거 보면 상처가 씻겨 나가.
희한하네. 야, 어떻게 그걸 보면서 상처가 씻겨 나가지?
너 진짜
19금 영화라고 해서 무슨 에로 영화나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원래 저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아니면 잘 안 봐요.
뭐 시끄러워. 네가 보면 그런 거 아니야. 입구야. 69번. 근데 그러니까 진짜 소주 얘기를 꺼낸 게 실제로 그렇답니다.
네.
우리가 이게 뉴스가 너무 안 맞는 뉴스가 나오면 진짜 자기 존재를 부정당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거든요.
음. 음.
이게 실현당했을 때랑 효과가 비슷한 거예요. 똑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면 정말로 몸도 아프고 그래서 이게 영국 같은 데서 실험해 보면 진통제 먹으면 실현당했을 때 낫는다라는 실험 결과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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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몸에 고통이 잘 안 느껴지니까.
아까 반응이 똑같이 오는 거야 사실은.
아.
저는 우리 뭐 시청자분들이라든가 아니면 특히 이제 시사에 민감하신 분들은 요 며칠 그런 상처를 입은 거라고 봐요.
음.
어떻게 이런 일이 계속해서 있을 수 있느냐라는 상처를 받은 거고 그래서 하루 이틀 좀 쉬셨다라고 생각하는데 어제 뭐 이런 얘기를 웬만하면 저는 잘 안 하는데 그러니까 선거 선대위 관계자 그 중에 이제 그냥 막 관계자라고 말씀은 의원 중에 진짜로 그 매일 여론조사 통계를 보시는 분 있잖아요.
음. 음. 음.
선거대수에서 한 15개 정도를 매일매일 챙겨보시는 분, 그분의 전언에 따르면 어제 이게 뉴스에는 전반적으로 전부 다 이제 윤석열 상승세로만 보도가 됐지만 한 2주 정도 시차를 두고 어제부터 반등세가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음. 아 네네. 그분이요. 음.
그러니까 여론조사 반등세라고 하니까 지금은 물론 한 3% 정도 뒤지고 있긴 하지만 바닥치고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항상 이게 여론조사 할 때 이런 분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음.
경향을 봐야 된다고.
음.
그렇죠.
경향상 흐름이 달라지기 시작한 경향은 잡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루 정도 소주 더 드셨더라도 오늘 내일 정도면 회복이 될 거다.
음. 네.
그리고 설에 또 좋은 소식들도 잡혀 있잖아요.
네.
어쨌든 우리가 보기에 봤을 때 그런 얘기들을 오늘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먼저 제일 관심 끄는
이 네. 제일 짜치는 거부터 하고 치울까요?
아니야, 좀 따자.
그럴까? 아니 속상한 얘기는 좀 미룰까요 그러면? 어.
열받지도 않아. 뻔한 얘기긴 한데 뭐 그 얘기를 뭔 얘기를 하려고.
토론에 미뤄진 거 엎어진 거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엎어진 건 아니고요.
네. 다자 토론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양자 토론이 무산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안철수, 심상정 이렇게 사자 토론을 방송사들이 바로 제안을 했죠.
음. 음.
각 정당에게.
음. 양자가 안 된다면 4명이 모여서 하자.
네, 4명이서.
음.
어차피 시간 비워놨을 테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요일을 두 개로 제한을 했습니다.
음. 음.
일단 설 연휴 기간인 31일.
음.
이때는 시간까지 제한을 했어요. 오후 7시부터 2시간 동안 하자.
음. 음.
저 국민의힘 발언 시간이네.
근데 이거 웃겨요. 그리고 그게 안 된다면 설 연휴 직후인 2월 3일. 요건 시간까지는 제한을 안 했어요.
음.
둘 중에 하나를 하자.
음.
그러니까 그 사당에 딱 제안을 하니까 민주당하고 정의당은 바로 요청을 수락을
음.
즉각 수용.
했고 31일 오케이 했어.
음. 음. 음.
그리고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도 우린 다 좋은데 기왕이면 31일. 그러면 이제 4명 중에 3명이 된 거 아닙니까?
다 된 거지 메이드.
3명이 메이드 된 거죠.
그리고 원래 국민의힘에서 30일, 31일 이틀
네. 음.
그렇죠.
하자 그랬지 않습니까? 이틀 둘 중에 하나?
네. 네.
그러면 31일 5월 2월 3일이니까 31일 오케이 하면 되잖아.
네네. 오케이 하면 되잖아.
바로 오케이 하면 되는데 바로 오케이를 안 합니다.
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TV토론 실무협상단 대표가 성일종 의원인데 내일 룰 미팅을 하기로 했대요.
네. 음.
그러니까 룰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룰 미팅에 참여해서 거기서 날짜나 방식을 정하게 될 것이다.
네네네네. 네.
근데 31일, 30일, 31일이 이미 얘기가 됐기 때문에 2시간 비워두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렇지.
이건 그냥 가면 되는 건데 왜 룰 미팅 얘기를 하고 거기서 날짜와 뭐를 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까?
네. 그냥 쳐 나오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사회자니 뭐 토론 방식이니 이런 걸
그렇지.
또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죠.
또 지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잖아.
아니 방송국을 차리시죠, 그냥. 방송국을 차려서 <laughs> 차라리 그쪽에서 룰을 정하고 장비 다 마련하고 다 PD를 섭외하고 뭐 진행자도 섭외하고 그러면 차라리 그래도 민주당은 간다 그럴 거예요, 이재명 후보는.
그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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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도 간다 그럴걸?
지금
박근혜 때 뭐 비슷한 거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TV조선도 갔는데 뭐. 어.
이거는 그냥 정말 하기 싫다는 걸 온몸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돼.
아니 아주 좋은 방법 있어요. 그 왜 그 서양의 파티에 보면 오픈바라고 있죠?
네.
양주를 전부 종류별로 차려놓고 마음대로 따라 마실 수 있게 하면 또 몰라요.
네.
아 그러면 각 방송사 진행자들 쭉 세워놓고 <laughs> 우리 할 때 네가 물어봐.
그럼 막 <laughs> <laughs> 바텐더 한 명씩 세워놓고 와서 원하는 대로 칵테일 만들어서 얼마든지 술 먹을 수 있다. 그럼 눈 뒤집혀갖고 갈지도 모르죠.
근데 술 얘기 나와서 그런데 어제 이재명 후보가 네거티브 안 하겠다 그랬잖아요.
네. 네. 음. 네네네.
그러고 나서 고향에 가서 즉석 연설을 했거든.
네. 음음. 음.
근데 윤석열이라는 말은 단 한마디도 안 했어.
어.
근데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리더가 어쩌고저쩌고 술이나 어쩌 네.
주어진 권한으로 리더가 술이나 마시고 측근이나 챙기고 게을러서 다른 사람한테 맡기니까 환관 내시들이 장난치고 어디 가서 이상한 짓이나 하는 이런 나라가 나라냐? 이런 나라는 망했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텍스트만 보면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은 그렇지, 그렇게 그런 나라가 되면 안 되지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음. 안 되지. 음.
근데 저는 이거를 윤석열이라는 저는 생각을 어제는 뉴스 보면서 못했거든.
음.
근데 어제 저녁부터 오늘 아침에 언론들이 일제히 네거티브 중단선언 2시간 만에 이재명 윤석열 비난.
음. 이건 니들이 윤석열 후보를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잖아.
<laughs> 왜 이거를 내가 봤을 때 내가 만약에 윤석열 후보잖아.
어.
그러면 이렇게 쓴 언론들을 향해서 야 내가 왜 <laughs> 야 이게 왜 나냐 이렇게 나는 그 언론들을 향해서 따질 것 같아.
어. 나라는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 어? 어. 가령 내가 뭐 아직도 대한민국에 수많은 일본인들이 암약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중앙일보가 거의없다. 양지열 변호사 저격.
양까무라 저격.
어. 그럼 중앙일보 잘못이지 내 잘못이 아니라. 그잖아.
그리고 내가 어제
<laughs> 째려보지 마. <laughs> 네.
양까무라 형님하고 카레 먹었잖아.
아, 카레 먹었죠.
카레 먹으니까 그 카레집에서 이걸 주더라고.
네. 네. 그게 뭐야? 도모토 카레네?
근데 이 앞에 이게 일본어로 적혀 있거든요.
어.
양까무라 돼 있어. <laughs> 드디어 이제 우리 까무라 형님이
아, 드디어 이제 브랜드 사업에도 진출을.
그래서 뭐 까무라 들고 다니는 사람이 누군데 그러면.
아니 접니다 이거.
그러니까
저를 주더라고. 아 그래서 네.
아, 굿즈를 만들었구나.
하여튼 그러니까
네.
어제 이제 저거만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심지어 이제 그 어제 국회
음.
아,
음.
법사위에서 그 이후에 법사위원회에서
그렇죠.
음.
이제 법무부 장관을 이제 뭐 법사위에서 법무부 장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지.
음.
여야 의원들이 계속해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어. 근데 거기에서도 이제 김용민 의원이 김건희 녹취록 관련해서 그 부분을 하나 재생을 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제 아니 후보는 좀 네거티브 안 한다 그랬는데 그걸 튼 것 자체가 네거티브다.
네.
라면서 또 이게 왜 그러면 후보하고 당하고 전부 엇박자를 갖고 갔냐.
음.
근데 어제 법사위에서는 계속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 앉혀놓으면 뭘 얘기해야 돼서 수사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이 국민의힘에서도 계속 대장동 얘기 꺼냈고 민주당에서도 녹취록에 이 수사 압박한다는 얘기, 수사 지휘권 행사한다는 얘기,
음.
있죠.
그 얘기는 하니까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럼 다 네거티브라고 하면 그럼 후보 상대방 후보와 관련된 얘기는 아예 못하라는 얘기냐.
음.
아니 그리고
그건 아니잖아.
음.
김건희 씨의 녹취와 관련해서는 거기서 이 뜯어서 검증해야 될 게 굉장히
음.
많지.
많아요. 그러니까 김건희 씨와 관련된 뭐 사세가 이거는 관심 없고 거기서 끄집어내야 할 공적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법사위에서 질문을 하고 장관을 향해서 묻고 이런 건 당연히 그건 국회의원이 해야 될 일이지.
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물어본 거 김용민 의원이 물어본 건 그거였거든.
그치. 음.
아니 지금 어떻게 김건희 씨가 수사지휘권을 행사하는 거냐 지금 이 상황이?
음.
지금 한동훈한테 제보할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하라고 하는 상황이 정상적인 상황이냐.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어.
만약에 가뜩이나 이미 공개된 것처럼 그때 고발사주 의혹과 관련해서 한동훈 검사장 이름하고 저 김건희 씨 명의로 된 전화로 휴대전화가 여러 차례 뭐 메시지나 카톡 같은 거 주고받았다는 거 나왔었잖아. 그러니까 김용민 의원은 그거 문제 제기를 한 거거든.
음. 음.
그랬더니 또 네거티브 한다고.
네.
뭐 말만 하면 네거티브래.
그러니까 아까 지금 나도 그 생각은 솔직히 못했거든.
어.
나는 사실은 네거티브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술 먹고 이런 얘기는 그냥 윤석열 얘기라고 생각을 했어.
어.
<laughs> 근데 생각을 못했다고 하네. 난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말합시다. 술 먹고 그럼 뭐 본인이
아니, 마라톤 뛴다 그래서 다 안철수 후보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안철수 후보지 그러면.
전국에 마라톤 인구가 몇 명인데.
아니 정치하는
아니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정당의 리더라고 했어요? 그냥 리더라고 했잖아요.
그냥 리더.
예, 리더 중에 술 많이 마신 사람 얼마나 많은데.
아니라니까 그거는.
그렇잖아. 우리 저 대안뉴스 리더도 맨날 밤마다 술 먹잖아요. <laughs> 소맥 말아서 먹고 소주 마시고 아까 뭐 여기 보니까 양감으로 사케 마셨냐 그러던데.
사케는 난 사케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그 원전 이후로 안 마시고 있다가 불매운동 벌어지면서 또 안 마시고 아예 끊었지.
네.
그래서 사케도 좋아했었어 옛날에는.
저는 애초에 술을 안 먹기 때문에.
사케도 좋아했었는데 원전 이후 안 마시다가 불매운동 이후는 아예 멀리하고 있지.
네. 어쨌든 간에 그러면 그래서 토론은 사자 토론은 그럼 지금 얘들 이것까지 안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안 할 수도 있다라고는 봐. 근데 그러면 민주당이 더 적극적으로 나가서 3자 토론이라도 해야 돼.
아, 전
아 해야지, 해야지.
3자 토론,
예전부터 강력하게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3자 토론이라도 무조건.
판넬 세우고 해라 제발.
해야지. 제발 등신대 하나 세워놓고 하면 되잖아.
아, 이거는 방송사들이 강단이 있어야 돼요.
네. 네.
제끼고 갈 수 있을 만한 강단이 방송사들이 과연 있느냐 이 문제.
근데 왜 방송사들이 이렇게 벌벌 기냐고. 왜?
겨.
눈치 보는 거지.
아니 진행 와가지고 무슨 뭐야 그 토론의 뭐 법칙? 토론의 규칙? 이런 걸 가지고 막 하면은 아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정할 테니까.
근데 약간 DNA가 좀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한다.
어떻게? 어.
근데 윤석열 후보가 안 온다. 그러면 겁이나 양변이나 나나 어떻게 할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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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지 마 그러면.
오지 마! 판넬 세워놓고 우리가 할게. 우리 이러잖아.
그래. 그렇지.
그런데 <laughs> 방송사 높으신 분들은 아, 1위인데 안 와?
네.
야 근데 제끼고 가? 야 이거 이런 DNA입니다.
제끼고 가면 또 우리가 공정하지 못했다고 뒷말 들을까 봐.
<laughs> 공정하지 못한 게 아니라 나중에
뒷말 드는 거는 문제가 아니고
아 나중에 엿댈까 봐.
<laughs> 엿될까 봐.
아.
<laughs>
<laughs> 네.
그쪽에도 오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거야.
있어요.
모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럼 진행 와서 불러오면 되잖아.
아니 그런 식으로는 안 되지. 눈치 봐가면서 모셔오는 거지. 그쪽에서도 당연히 윤석열 지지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상당히 강성으로 그것도.
네.
그리고 사실은 굳이 따진다면 비율로 숫자를 쓸 수는 없지만 더 많지 오히려.
잠깐만요.
솔직히 말하자면.
지금 뭔가 속보가 떴다는데요. 우리 또 대갈총님들께서
네.
국힘이
토론과 관련해서
양자 토론을 제안했다고?
뭐라고?
갑자기?
31일 이재명 윤석열 양자 토론제야?
갑자기?
뭐 이 사람들은 그럼 재판부의 <laughs> 판결도 저기 무시합니까?
<laughs> 아니 야 어제 손학규가 대선 후보 사퇴했대.
<laughs> 뭐야 이거?
뭐 그거 관심 없고요. 그거는.
네.
<laughs>
아니
국회나 제3의장소에서 양자 토론을 하자.
양자 토론을 하자고?
아니 어제 저기서 나왔잖아요. 그거 저기 가처분 신청 받았잖아요.
그거는 지상파에서 방송이 나온 거고.
그러니까 그거 제끼고 제3의 장소에서 지상파 말고, 그러니까 저희가 지속적으로 제기한 의혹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결국에 국민의힘은 지상파라는 이런 공간에서 벗어나서 종편으로 가고 싶어 하는 것 같고, 거기서 본인의 진행자, 선호하는 진행자를 정해서 토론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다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지금 저 속보를 보면서
네. 아하. 정해서. 네. 음.
확실하다.
거의 지금 그 꼼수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솔직히 TV조선에서 하고 싶은 거지 지금?
그리고 저렇게 되면
어? <laughs> 채널 A나 뭐 이런 데서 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나는 이제 방송사에서 이른바 토론 프로그램들을 많이 나가봤잖아.
어.
나가고 있고 그러면 사실상 토론이 아닌 게 돼.
네. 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둘이 앉혀놓고 있잖아.
어. 어.
주제별로 질문 던지는 거야, 사회자가.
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둘이 맞붙는 게 아니라 각자 얘기하게 진행을 하는 거야.
어. 1대1 대 1로 하는구나. 어.
1대1 1대1로 하는 거야.
아, 1대1을 두 번 하는 식이 되는 거구나.
이거에 대해서 의견 어떻게, 대장동 관련해서 의견 어떻게 시작하십니까? 하고 물어본 다음에 아니 이쪽에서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음.
아 여기까지 주제 끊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아 그럼 욕설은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가버리면
앉아서 바보 되는 거구나.
황당해지는 거야. 그리고 이슈 자체를 고를 때 그쪽에서 고르잖아.
아. 어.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누구에게 어떻게 작용할지를 뻔히 알고 있잖아. 그 이슈 질문 자체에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렇게 설명하는 거지 사회자가.
응. 응.
이거 가정입니다.
어.
거의없다는 군 시절부터 그 번호도 69번을 받을 정도이고 밤마다 19금이 아니면 안 본다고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멀쩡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까요?
네. 네네. 네. 네.
라고 물어보면 너한테 물어보지만 듣는 시청자는 어떤 생각이 들어?
어. 이 사람 멀쩡한 사람 아니구나.
이미 저걸 찍어버린다고 생각해.
아, 이 대장동 얘기 이렇게 해버릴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반박하는 게 되게 우스워지는 거거든.
음. 반박을 하면 할수록 웃겨지는 거구나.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냥 하기 싫다는 거고,
네. 어.
그렇지. 사실 제일 큰 거는.
예, 이게 TV 토론이라고 하는 게 원래 역대 그 TV 토론을 보면은 그 여당 후보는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지. 음. 음. 음.
근데 야당 후보가 나머지잖아.
네.
그러면 아니 다 이게 여당 후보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다 구리지. 음. 음.
그래서 여당 후보들이 약간 안 하려는 이런 스탠스였어.
음음음. 음음음.
지금 뭐가 이상하잖아.
<laughs>
지금은 이재명 후보는 지금 오케이 31일 그전에도 계속 하자 그러는데 윤석열 후보 쪽에 지금 계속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음. 아, 근데 나는 이렇게 나오면 이건 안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도 이거 받으면 안 된다라고 봅니다.
이거는 받으면 위험할 것 같아.
위험할 것까지는 아니고, 근데 저는 이 자체의 상황 있잖아요.
어.
아까 이제 초반에 뭐 많은 사람들이 속상해하고 열받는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이 상황도 이 속상하고 열받을 필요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상황을 그러니까 이런 어떤 마음을 정하지 못하는 분들 내지는 이른바 중도층이라고 불리는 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뭐 다른 거 말 필요 없어.
음.
야, 저 사람은 토론을 안 한다고 해?
형, 근데 중도층들은 또 언론 보고 다르게 이해하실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이런 내용들은 알려져. 그러니까 이게 반응이 제깍제깍 안 온다.
어. 어.
2주에서 3주가 걸린다라고 얘기를 거듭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다 쌓이고 있는 거야, 다.
음.
그리고 토론에 대해서는
음.
아무리 이거는 어떤 이념의 성향이라든가 정당을 누구를 지지하는가에 상관없이 토론을 하면서 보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있죠.
예, 근데 그걸 자꾸 안 하려고 한다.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이 전략을 잘못 짜는 것 같아요.
음.
저건 제가 봤을 때도 자신 있게 왜냐면
예.
근데 만약에 말이죠.
한쪽에서는 뭐 이준석도 이런 얘기하거든.
어.
아니 윤 후보 프롬프트 안 보고 얘기 잘한다.
예.
어.
그럼 해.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라.
제발 좀 해 그러면.
어.
그리고 뭐 KBS 저 황상무 뭐 앵커 출신 준비 잘하고 있다.
어. 어.
예. 해 그럼.
그리고 뭐 심지어는 일정도 미루고 공식 일정도 미루고 토론 준비하고 있다.
제발 부탁이야. 음.
그런 기사도 났었어.
그런 얘기를 계속 내보냈거든.
음.
근데 안 나온다. 이걸 대비를 시켜야 된다고 우리가 주변에.
그렇죠.
아니 왜 야 우리는 정말 어떻게든 하려고 하는데 안 나오네?
음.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어. 안 나오네. 거기까지만 하면 돼요.
음.
사실은.
그래서 한 단계 이제 안 나오네 하고 거기 언론인 출신 70명 넘게 가 있고, <laughs> 예.
음. 맞아. 어.
그리고 맨날 뭐 언론 통해서 뭐 토론에 매진한다 그러고 이준석 대표 나와가지고 윤석열 후보 말 잘한다 그러고 그러면 나와.
음. 음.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듣고 싶다고.
예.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고.
그래서 오늘 SBS 모 프로그램에 윤석열 후보가 나간답니다.
네.
라이브로.
라이브로요?
네.
무슨 프로그램인데요?
SBS 스브스 낮에 하는 거 있습니다.
네. 네.
내가 광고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예, 예, 예.
아, 뭐 뉴스 브리핑 광고해도 돼요. 뉴스 브리핑이라고 3시에 하죠.
네.
그 3시에.
몇 분짜리입니까?
왜? 그게 통으로 따지면 1시간 넘어요. 근데 1시간 그 통으로 할지 아니면 뭐 몇 분 할지 모르겠는데 왜 스브스를 선택을 했을까?
네. 스브스가 그것이 알고 싶다 이후로 이재명 후보를 제일 싫어하는 데 아닙니까? <laughs> 날조 방송을 통해서 깔 만큼 제일 싫어하는 거 아닌가요? SBS 덕분에 그 씨발 아수라. <laughs> 내가 아수라 만들어 놓은 거야. 아직도 이거 댓글 다는 새끼 있어. 이거 이재명 얘기라고.
그리고 일단 생각해보면 되게 희한하지 않으세요? 이게 낮에 오후 3시에 하는 방송에 그동안 TV 출연 안 했던 사람이
네.
네.
처음으로 나와서 국민들 앞에 서는데 누가 봐. 오후 3시에 볼 수 있는 사람은.
내가 만약에 대선 후보고 국민적인 관심을 좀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후 6시, 7시, 아니면 하다못해 출근 시간 아침 방송 골든타임에 나가지.
그렇지. 아니 9시, 10시. 그 시간에 나가야지.
오후 3시?
확실한 임팩트 효과를 누린다면은 아침에 나가야지.
네. 그렇죠.
왜냐? 모든 그 일단 청취율이 그 아침 시간대에 몰려 있고 시사 프로는 그리고 모든 정치부 기자들이 <laughs> 그 기사 쓰려고 다 듣고 있고 그리고 흔히 말하는 바이럴이 막 된다고.
네, 그치. 촉각을 막 곤두세우고 막.
근데 낮 시간대는요.
오후 3시면 아마
아니
임팩트가 안 커요.
네.
임팩트가 안 크고 뭐가 있냐면 우리가 여러 번 이제 저희도 지적을 했다시피 여기서 윤석열 후보가 던지고 나면 무슨 말을 해도 언론이 알아서 치장하고 포장하고 캠프에서 마사지해서 그렇게 보도가 나가잖아요.
마사지를 해주니까.
오후 3시면 라이브로 보는 사람은 많지 않아.
네. 전국에 아마 저기 등산 동호회 불륜 커플들 정도가 오후 3시 <laughs> 오후 3시에 모텔이 꽉꽉 들어찬데 <laughs> 그때쯤이면 그분들은 많이 보시겠네요.
TV에 나갔다? 야, 설마 야,
네.
근데 왜 등산이야?
왜? 어?
왜 불륜과
아니.
너 그 등, 야, 안 돼, 이거 철회.
등산이 왜?
아, 죄송합니다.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등산 동호회 물론 건전하게 즐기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 압도적으로 절대 다수고 개중에 <laughs> 아침에 산 타고 내려오면 딱 오후 2시 정도 된단 말이야.
쓸데없는 비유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럼 막걸리 한잔 하고.
술 드시고 피곤해서 쉬러 간다 이게지?
<laughs> 그렇지.
알았어. 하여튼 그렇게 나가면 두 가지 효과를 누리는 거예요.
등산하면 피곤하니까. 네.
나 TV 나갔다. 생방송 나갔다. 그리고 내용은 직접 본 사람은 없지만 편집된 내용이 뉴스에 나갈 거고 그 다른 데서도 편집된 내용으로 보도를 하겠죠. 마사지가 된 내용으로.
댓글이 와봐.
왜?
3시면 15시죠?
그런 건 무속이랑 똑같아요. <laughs> 여러분 하지 마.
<laughs> 아니, 김건희 씨가 좋아하잖아요.
됐어.